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한화비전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어, 육십일선까지 이때 살짝 깨면서 우리 주주님들 이 걱정을 좀 끼치더니 시장 반등에 더욱더 이런 강한 반등이 나와주면서 곧바로 이 자리까지 어때요? 가격 되돌림을 만들면서 일단 이 급락했던 바로 그 가격까지 회복을 다시 한번 해줬거든요. 그래도 이 자리에서 이렇게 이십일선 저항을, 이 파란색 이십일선 저항을 조금은 맞는 모습을 어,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자, 시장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일단은 이 자리에서 매도를 좀 해야 할지 이 고민되실 시점이잖아요. 자, 제가 여러분들의 그 고민 확실하게 해결해드릴 영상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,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한화비전 보면요, 어, 관세가 무너뜨린 이 증시를 관세 유예로 딱 하루 만에 돌아서면서 시장 급반등이 나와줬죠. 자, 양시장이 뭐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한화비전 어때요? 이 시장의 반등폭보다 지금 자, 두 배 이상의 이런 상승률을 만들어내는 힘을 결국은 보여줬는데요. 이렇게 시장이 반등하니까 곧바로 회복하는 모습이 이게 나와줬다는 건 지금 시장에서 절대로 소외되었거나 이 시장 흐름에 이 역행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다는 겁니다.
그래서 시장 급락이 나올 때 일단 투매를 던질 필요가 없다고 제가 이때부터 계속 강조를 좀 드렸던 거고, 뭐 악재든 호재든 간에 주가에 크게 영향을 주는 어떤 커다란 이슈가 나오면 이 이슈가 갖는 강도의 크기 그리고 이 지속성, 뭐 여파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서 여기에 맞는 대응만 잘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. 자, 지금 이런 급락이 종목 자체에 악재가 있는 게 아니고 뭐 테마 소멸이 되면서 나오는 그런 하락이 아니라 이 관세 때문이었단 말이죠. 자, 물론 이 관세가 지금 구십 일간 어, 유예가 되면서 일단은 이 반등이 나왔지만 이거 언제든지 급변할 수 있는 거고 아직 시장이 확실하게 이 상승으로 방향성을 잡은 건 아니죠. 하지만 우리가 이 관세에 대해서 좀 본질적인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, 자, 이렇게 글로벌 시장 자체가 트럼프 이 관세 때문에 힘을 못 받고 있는 건데 결국 상호 관세가 발효가 되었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정말 세계 경제가 우려했던 대로 이렇게 위기를 맞고 뭐 정말 앞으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고 끝이 나냐, 그런 게 아니잖아요. 벌써 이렇게 이 삼조 원에 달하는 유동성 긴급 투입 같은 대응을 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바로 협상 테이블이 깔리게 될 거고요. 물론 이 협상이 된다고 해서 갑자기 다시 경제가 이렇게 살아나고 이런 건 아니죠. 다만 이런 세계 경제 위기 고조라는 정말 이런 최악을 가장, 어, 가정하면서 주가에는 선반영이 되었다는 거고요. 항상 이런 리스크는 대안 정책이라든지 협의들이 나오면서 결국은 이겨내왔기 때문에 당장 우리가 이 코로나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요, 경제 활동 자체가 안 되고 뭐 국가별로 문을 다 잠그면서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이 경제 타격이 올 거라면서 이런 급락이 나왔지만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자 이런 대응들이 나오면서 반등장이 나왔거든요. 시장을 떨군 뭐 악재 이런 게 사라졌다거나 새로운 호재가 나와서 이런 반등장부터 그 대세 상승장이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선반영은요, 여러분들 항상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걸 역사적으로 계속 증명이 되어 왔기 때문에 자 이런 시장에서는 헤지할 수 있는 종목들로 단기 수익을 좀 챙겨가면서요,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기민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무조건적인 투매로 손절하는 거 답이 아니라는 거고요. 물론 손절할 종목은 자 손절이 필요하겠죠. 하지만 우리 한화비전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지금 시장 영향에 따른 건강한 자 조정이었다고 어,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 과정에서도 중요한 이런 지지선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자 급락에 나온 이 자리에서 굳이 뭐 손절이던 아니면 매도든 간에 할 필요 없다 강조를 드렸는데, 특히나 우리 한화비전처럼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본질적인 실적 모멘텀이 있는 종목 그리고 개별 이슈가 확실하게 있는 종목들은 자 더 큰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이게 항상 시장에서 반복되어 왔던 패턴이고 특히나 이런 급락장이 오면 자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. 이 종목마다 옥석 가리기가 되면서 반등장에서도 지지부진한 이런 종목과 반등장에서 더 큰 상승을 이어가는 이런 종목들로 이렇게 딱 나뉘어진다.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 우리 한화비전이 이렇게 중국 반사수혜로 최대 뭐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을 하면서 뭐 성장성뿐만 아니라 펀더멘털도 지금 굉장히 어, 좋지만 이미 나와 있는 이런 실적보다 자 더욱더 중요한 게 있어요. 자, 고성능 메모리 어, 에이치비엠 덕분에 삼성을 누르고 이 디램 일 위에 등극한 우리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. 자, 여기에 테스트용 장비가 납품되고 있고 지금 이 검증이 진행 중인 건 뭐 우리 주주님들 다 아실 텐데, 자, 여기에서 터질 개별 호재 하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주님들도 이렇게 세력이 흔들어가 되면서 차트에 그리고 있는 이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거나 빠졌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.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, 자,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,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이렇게 올라가는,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에 매수해서 그럼 얼마에 과연 매도를 해야 하는지, 자, 이걸 모르면 이 호재 알고 있어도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, 여러분들 좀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, 자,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. 여기로 종목명 한화비전 간단하게 적어서 뭐 문자나 이렇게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어, 부담 없이 문자 좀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지금 적어놨지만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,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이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이 호재가 터지면서 수, 어, 상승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지금보다 더 크게 흔들다가 올라가겠죠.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좀 알고 대응하시라고 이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거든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이렇게 조금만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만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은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심지어 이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바라는 거 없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, 이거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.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시점이 대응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 자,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종목명 뭐 다 쓸 필요도 없이 한화비전의 비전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세력을 이용해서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뭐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상승 나올 때는 놓치고 이 고점에서 못 팔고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자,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빠르게 수익 보고 싶은 마음 저도 충분히 공감하지만 더 커다란 수익, 이 세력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따라가면서 어, 더 큰 수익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어, 더 이상 언제 팔아야 될지 언제 어, 언제까지 끌고 가야 될지 이런 걸로 좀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뜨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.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한화비전 아니면 비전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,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어, 수익뿐만 아니라 저와 함께 하시면 수익 보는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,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